자, 십육 번. 자, 요런 거 주어졌다 그러면 우리가 비교할 걸 잘 생각해 봐야겠지. 자, 팔십일의 x제곱은 십이의 y제곱하고 같더라 그런 거야. 그러면 이걸 적당한 상수 k와 같다고 두고 x와 k 사이의 관계, 그 다음에 y와 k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한 문자를 이용해서 어떻게 뭔가를 표현해 보고 싶다는 얘기겠지. 한 문자는 아니려나? 자, 이거 일단 구하고 싶은 건 사 엑스분의 일이 필요하다는 얘기지. 그러면 얘는 삼의 네 제곱이잖아? 그럼 삼의 사 엑스 제곱이 k야. 이렇게 주어진 거네. 자, 얘 같은 경우는 십이의 y제곱도 k야. 양변에 사분의 일 제곱을 시킬까? 그러면 이쪽은 삼이 남을 거고 얘는 k의 사 엑스분의 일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는 십, 양변에 y분의 일 제곱을 할 거야. 그럼 y가 없어질 거고 이쪽은 k의 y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러면 요 두 개가 더해졌단 말이지. 그것 때문에 우리 뭐 하냐면 얘 두 개가 곱해졌을 때 지수의 합으로 표현되겠지. 그래서 양변을 곱해볼 겁니다. 그랬더니 k의 사 엑스 플러스, 아, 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일, 얘는 요 두 개 곱한 것은 이거 두 개 곱한 거와 같아. 그게 삼십육이야. 삼십육은 육의 뭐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다, 맞지? 자, 근데 얘가 삼분의 이래요. 얘가. 자, 볼까? k의 삼분의 이 제곱이 육의 제곱이었어. 그럼 이걸 양변을 이분의 삼 제곱을 해주면 그냥 k가 얼마인지 나타낼 수 있을 거다. 그래서 k는 요거 곱해지니까 육의 세제곱과 같더라. 여기까지 두고 그 다음에 우리는 구해야 되는 것을 한번 비교해 볼까. 자, 사 엑스 제곱이다 라고, 아, 사 엑스 곱하기니까 얘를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고, 로그 육의 구인데 이게 사 엑스 제곱이 됐어. 그 다음 y도 곱해진 건 거듭제곱 올릴 수 있겠지. 로그 육의 십이의 y제곱이야. 얘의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인데 밑이 같으니까 이제 진수의 곱으로 로그 육의 구의 사 엑스 제곱 곱하기 십이의 y제곱 이렇게 된 거야. 자, 이제 비교해 봅시다. 뭐냐면 삼의 사 케이 제곱이, 아, 사 엑스 제곱이 k였거든. 근데 얘는 구의 사 엑스 제곱이니까 얘를 뭔가 조작을 해보고 싶은 거야.
로그 육에다가 얘는 그러면 삼의 사 엑스 제곱을 제곱한 거와 같네. 얘 자체가 이렇게 볼까? 사 엑스 제곱이 있었는데 얘가 삼의 제곱을 사 엑스 제곱한 거야. 어차피 얘 두 개가 곱해진 거지? 그러면 자리 바꿔도 상관이 없을 텐데 삼의 사 엑스 제곱을 제곱한 거와 같을 텐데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뒤에 십이의 와이 제곱은 그대로 두자. 그대로 둔 이유는 또 뭐다? 얘가 k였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얘가 k가 되고 얘도 k가 되겠네? 얘는 k의 제곱이 될 거고 얘는 k가 될 거고 곱해지니까 k의 세제곱이네? 자, 그러면 k가 육의 세제곱이잖아. 육의 세제곱을 다 세제곱했네? 로그 육에다가 육의 구제곱이었다. 그러면 구가 앞에 나오겠네. 구 곱하기 로그 육의 육이네. 얘는 어차피 일이니까 어, 답은 구야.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.